진실화해위원회의 기본법에 의해서 구제받았다고 그럴까, 이제 어느 정도 이게 법적인 매듭을 짓는 건데, 사실상 지금 120만, 뭐 한 114만 정도로 이렇게 보잖아요, 희생자를. 지금 우리 현실적으로는 65년이 지난 이 문제가 그렇게 드러나지를 지금 않고 있습니다. 제가 아는 우리 동네만 해도 그걸 지금 아직도 거론하고 싶지 않다는 거예요. 입에서 이렇게 입 밖에 내고 싶지 않다는 겁니다. 그래서 스스로 이게 처리한 사람도 꽤 있고요. 또 아직 그 우리 현 시국 자체가 지금 진행형이기 때문에 남북이 대치 있고 뭐 여러 가지 뭐 잘 이해가 되실 겁니다. 이런 상황에서 이게 과연 이게 서로 적대시하고 지금 아까 어버이연합 얘기도 나왔습니다만은 보수 세력이 다른 모습으로 지금 우리한테 접근하는 이런 것들이 많이 있거든요. 그래서 이게 이분화되는 이런 문제도 지금 저는 개인적으로 걱정을 많이 합니다. 유족으로서. 그러니까 이거를 인권이니 평화의 차원이라고는 이런 거창한 담론으로만 이 문제가 또 해결되는 문제도 아니에요. 저는 그래서 이번 기본법이 이제는 아까 그 명예회복하는 걸로 다 좋다고 저도 처음에 신청을 했던 사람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제 여기 김영태 변호사가 중심이 돼서 처음에 그걸 소송으로 제기했고, 뭐 그것이 이제 이렇게 돼서 이제 본물 터지듯 한 것이 고작 한 1,500명 정도다. 이렇게 이제 현실적인 문제는 나오는데, 그러면은 앞으로 그러면 어떻게 할 것이냐. 미신청자나 기각된 분들이나 이런 분들에 대해서 어떻게 접근할 것이냐. 이건 제가 볼 때는 지금 우리 강 회장님 말씀대로 그 배보상 문제 거기다 놓고 특별법 뭐 한 게 지금 하나도 없어요. 그런 건 저희도 원하지도 않고, 사실상 이제 그 철저한 조사, 진상 뭐 조사를 해가지고 규명이 되고 그 뒤에 어떻게 할 것이냐. 그래서 그 당시에 이제 그 벌써 한 7, 8년 전만 해도 그 많이 그 논의가 됐던 상황입니다. 그 전에 이창수 씨 누구도 있었고 뭐 여기 범국민이 중심이 돼서 이걸 포괄적으로 국가가 사죄하고 배상하는 어떤 그런 것이 어떻겠느냐 해서 뭐 1인당 그때 3천만 원인가 2천만 원 얘기도 나오고 그랬었어요. 그런데 그렇게 해도 제가 볼 때는 국가가 짊어질 그 부담은 그렇게 크지 않으리라고 봅니다. 사실상 그 신고를 해야 되고 그 조사를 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그 과정이 그렇게 만만치 않은 과정이고, 그래서 저는 상징적으로는 진실화해 기본법을 다시 손질해서 통과가 돼야 된다고 보고, 만들어져야 된다고 보고, 그 안에서 다시 새로운 어떤 한국전쟁 희생자의 모습이 새롭게 조명됐으면 하는 생각입니다.
그러니까 이제 이 문제를
꼭 배보상에만 포커스를 맞추면 이게 어지러워져.
그러니까 이게 이제 그 어차피 이게 이 한국 전쟁 그 민간인 학살의 문제가 갖는 성격이 상당히 단면적이다라는 걸 반영을 하는 거죠. 그 말하자면은 역사적인 진실을 밝히는 어떤 상징적인 그리고 현실적인 문제가 존재하는 거고, 그에 따라서는 또 당시의 진실이라고 하는 게 약 100만 명, 뭐 70만 명, 100만 명설이 상당히 뭐 여러 가지 이제 학계에서나 운동적인 차원에서 대체적으로 역사적으로 하는 것인데, 그것과 또 현실적인 입법 과정에서의 우리가 전술적으로 그쪽한테 이제 제시할 수 있는 현실적인 숫자라고 하는 거는 좀 다른 거죠, 사실은.
그래.
그래서 그런 운동적으로 또는 상징적인 그런 주장과 입장을 정리하는 건 정리한 대로 그런 방향에서 필요한 거고, 또 말씀하신 것처럼 일정 정도의 현실적으로 여권을 설득하는 문제가 아니라 꼭
그렇죠. 여야의 문제가 아니에요, 이 문제는.
이건이 갖는 궁극적 해결의 방안이라는 게 사법부로서 해결보다는 포괄적인 입법과 배상이라는 방식으로 간다면은 어떤 면에서는 국가가 그게 큰 부담이 안 된다라는 거고, 또 말씀하신 대로 실질적으로 지금 현재의 진화위에 의해서 진상 결정이 났음에도 안 하는 사람을 포함해서 또 나머지 미신청자, 아예 신청하지 않은 분들까지 포함하더라도 그러한 막대한 숫자는 아니라는 거죠.
그렇습니다. 저는 그.
이제 그러한